여러분, 저녁에 운전을 마치고 지금 식당 들어왔습니다. 운전을 좀 많이 해야 돼요. 고기를 좀 많이 먹어두려고 합니다. 이게 카자흐스탄의 꾸르닥이라는 요리인데 좀 시골에서 많이 먹는 음식 같기도 하고 뭔가 잔칫날 같은 때가 있으면 꾸르닥 이거 해서 많이 먹더라고요. 밤늦게 오다 보니까 일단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꾸르닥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밥 먹고 싶다. 근데 빵밖에 없어요. 빵이랑 먹어야 돼. 요즘 기력 빠질까봐 고기를 엄청 충전하고 있어, 단백질. 너무 부드럽네. 어제는 한국 갈비 먹고 오늘은 카자흐스탄식 갈비 먹고. 여러분, 저는 이제 카자흐스탄 서쪽 도로를 서쪽 국경을 쭉 따라가지고 이제 카자흐스탄 북쪽으로 올라가서 계속 서쪽으로 올라가는 여정입니다. 며칠씩이나 걸려서 운전만 해야 하는 거의 그런 일정인데요. 중간에 아랄이라는 도시가 있고 바이코누르라는 또 도시가 있어요. 그런 도시들 살짝 거치면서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름 경고등이 떴는데요. 일부러 제가 경고등이 뜰 때까지 운전을 했어요. 한 번씩 연비 측정을 제가 하는데 차는 2005년식이라서 주행거리가 나오지가 않아요. 연비 측정을 이제 직접 해야 되는데 한 칸당 몇 킬로를 가는지 그거랑 10리터 넣었을 때 몇 킬로 가는지를 제가 이거 트립 설정하는 걸로 연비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에 따라서도 조금 연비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제 차 연비를 정확히 알아야지 운전할 때 도움이 되는데 제가 약간 후회하는 건 왜 한국에서 한 번도 측정을 안 하고 왔나. 제가 갑자기 그때 필요했을 때 약간 난감했었거든요. 왜냐면 주유소가 너무 없는 구간들이 있어요. 제가 파미르 고원을 갈까 말까 고민했을 때도 연비를 그때 모르는 상태에서 측정을 해야지 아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조금 경유의 질도 떨어지고 주유소가 없는 구간도 좀 나오기 때문에 제 연비를 잘 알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때 몰라가지고 아, 내가 왜 이것도 몰랐지? 후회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기름을 받아왔거든요. 제가 기름 넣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갓길에 차를 세우고 트렁크에 이렇게 기름통을 싣고 다닙니다. 사실 이 모든 건 내가 <laughs> 파미르를 갈 생각을 잠깐 하면서 준비했던 건데 결국엔 여러 가지 이유로 가지 않게 되었죠. 아, 너무 무거워. 무거워! 25리터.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고요. 깔때기가 필요할 수도 있고 기름통은 이 도구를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국에서부터 쿠팡에서 사온 거거든요. 이 기름통은 기름을 넣을 주입구가 있어서 그렇게도 넣을 수 있는데 진짜 들고 하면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이게 건전지로 하는 건데 통 안에다가 이거 넣고 여기다 넣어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기름을 넣어줍니다. 자, 기름 들어가고 있죠? 잘 가져온 템 중에 하나. 네, 기름이 들어가는 동안 저는 밥 취사를 좀 눌러놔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넣고 싶으면 이 주입구에 맞춰서 이거를 좀 만들면 됩니다. 우즈벡에서 만난 분께서 만들어준. 다시 출발! 70리터인데요. 절반 이상 찼네요. 근데 이 눈금이 정확하지 않아요. 또 리셋을 하고 연비 측정을 합니다. 이 눈금 하나당 몇 킬로를 가는지 그런 걸 계산하고 10리터에 몇 킬로, 70리터에 몇 킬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봅니다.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도로여서 1차선이 되었는데요. 여기서는 추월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큰 컨테이너 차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러시아부터는 전조등을 항상 켜놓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반대편에서 오는 차량이 또는 내가 차량을 추월할 때 제 차량을 인식할 수 있어요. 낮에도 이 빛이 밝은 게 엄청 도움이 됩니다. 안 켜고 오는 차량들은 저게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잘 그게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오늘 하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구름이? 너무 예뻐 오늘. 열심히 달려서 제가 바이코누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카자흐스탄의 사막 한가운데 있는 도시 중 하나인데 여기가 약간 특별한 게 러시아에서 이 지역을 한 20년간 장기 임대해가지고 우주 발사 실험을 하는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시험장 그 근처 가려면 특별한 허가증을 받아서 들어가야 된대요. 구글 지도상으로 보니까 바이코누르 우주기지라고 이게 보이는데 좀 여기서 보여요. 몇 킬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국제 우주정거장으로 향하는 소유즈 임무에 사용되는 우주기지가 제 눈앞에 지금 보입니다. 저기가 진짜 지금 가시거리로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근데 저기를 갔다가는 진짜 경찰서에 잡혀가고 감옥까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퍼밋이 없으면은 진짜 경찰서 행위라고 합니다. 아니, 구글 리뷰에 경찰서 갔다고 사진까지 올린 외국인 애들이 있어. 러시아 사람들 같은데? 저기 우주기지가 특별한 게 바이코누르에서 러시아 최초, 아니 세계 최초의 우주선을 발사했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우주 정거장이다. 소련 때 생겼고 민간인이 우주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저기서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도 좀 써져 있어요. 한 달, 두 달 전에 좀 예약을 하면 저희 기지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체험도 있고 박물관도 있다고 합니다.
진짜 신기한데요? 우주 기지를 지나쳐 가는 게 너무 신기해요. 표지판 같은데 Road to Space라고 써져 있는데 느낌이 색다른데요? 내가 우주를 여행하는 날이 올까? 나의 살아 생전에. 한 달 만에 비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Suhyang입니다. 오늘은 이거 스카프도 하고 경량 패딩도 입었어요. 저녁에 도착한 이 도시는 아랄이라는 작은 마을인데요. 볼 게 하나 있습니다. 아랄해라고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저도 어렴풋이 들어본 적이 있는 곳인데 여기가 원래 바다였던 지역인데 소련 시절에 목화 사업을 하려고 이 아랄해에 있는 물을 목화 사업에 다 대다가 물이 말라버렸대요. 물이 이제 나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 제 뒤에 배가 보이시죠? 항구 도시였는데 이제는 물이 말라버려가지고 여기에서 있었던 생물 종들도 없고 배도 뜰 수가 없는 그런 곳이 돼버렸다고 합니다. 이런 게 전시용으로 이렇게 남겨져 있고 저런 거 보시면 옛날에 배가 다녔던 흔적들이래요. 저게 배를 들어올렸던 크레인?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오면은 바닷가 냄새가 나요. 바다에서 나는 그 바다 냄새 있죠. 물이 다 말라버려가지고 이제 소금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uzbekistan 여행을 사마르칸트만 갔지만 uzbekistan도 땅이 굉장히 넓거든요. 북쪽으로 쭉 올라가서 히바라는 도시까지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경유 주유소가 그렇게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 뭐 누쿠스 이런 데까지 가서 국경을 넘으려면 이제 다 시골 동네일 텐데 지젤 찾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카자흐스탄으로 온 거예요. 아랄해가 uzbekistan까지 이어져 있는 카자흐스탄, uzbekistan 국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곳에 있거든요. 혹시 uzbekistan 여행하신다면 누쿠스 무이낙이라는 지역까지 가면은 배들이 녹슬어버린 게 되게 몇 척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좀 보고 싶었는데 uzbekistan 여행은 이제 간단하게 그렇게 마무리하는 바람에 가지 못하게 되었지만 옛날에 그렇게 항해했던 배들이 있어서 배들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배무덤. 이제 여기는 공원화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옛날에 있었던 등대 같은 걸 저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막을 지나오면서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바람이 <laughs> 너무 세고 약간 작년 가을 몽골이 생각나는 순간인데? 어부동상. 근데 여기 주민들이 가장 안 좋겠다 진짜. 더 이상 맛있는 물고기도 못 먹고 생활도 되게 어려워졌을 것 같은데 이 아랄해를 살리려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인공위성에서 봤을 때 물이 이렇게 많은 호수처럼 보였는데 이제 물이 말라버린 거예요. 딱 봐도 뭐가 물이 없어 지금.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오면서 낙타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이 낙타가 그물을 끌었다는 거예요. 어머, 진짜 바닷가 맞네? 고양이 생선 먹으러 왔지? 생선이 없다. 갑자기 나타났어. 근데 진짜 특이하다. 옛날에는 이렇게 낙타가 끌고 말이 끌고. 이제 9월에 접어드니까 날씨가 너무 확 바뀌어버렸어요. 아, 이제 곧 겨울이 오는구나. 오늘도 운전을 거의 9시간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이 여러분 세계에서 9번째로 땅이 큰 나라입니다. 사막이 끝나지가 않는다. 점심 먹었고 지금 450km 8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도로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덜컹거려요. 노면도 너무 안 좋고 화물차들이 대부분인데 그냥 컨테이너 화물차면 추월하기가 쉽거든요. 정체불명의 것들을 싣고 가는 차들이 너무 많고 20m가 넘는 것 같아. 032는 추월할 때 되게 불리합니다. 무거워요, 조금. 기름 넣으러 주유소 왔는데 이 낙타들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낙타랑 눈 마주치고 있는 거야. 어떡해, 너네 어디 가는 거야? 근데 너네 너무 귀엽고 얌전하다 지금. 얘들아, 어디 가는 거니? 해가 지고 달이 떴는데 대박이야. 와, 달이 너무 커. 630km 주행하고 9시간 운전했어요. 힘들 때는 진짜 차박 세팅 이렇게 막 커튼도 쳐야 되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잠만 자고 싶어요. 도착하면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아까 밥솥에 밥을 해놨습니다. 밥 통째로 가져왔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은 운전 많이 한 날이다. 뭘 했냐면요, 올리브 솥밥을 만들었어요. 난 이제 이거 퍼먹고 자면 돼. 여러분, 이거 진짜 간단하고 맛있어요. 밥을 할 때 올리브랑 토마토, 레몬, 그리고 마늘 넣어서 하면 되는데 올리브가 짭짤해서 되게 맛있는 솥밥이 되거든요. 먹자 먹자. 고생했다. 밥도 잘 됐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수영을 가고 또 먼 길을 떠나야 됩니다. 일어나자마자 수영하러 갔는데 지금 시간에는 성인을 받지 않는데요. 이런 거를 전화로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게 가장 헛걸음하는데 저는 2분 거리에 있는 헬스장 가겠습니다. 제 캠핑카에서 샤워를 할 수는 없잖아요. 생각보다 지금 몸이 너무 적응이 돼가지고 옛날 같으면 좀 며칠 되면은 아 진짜 너무 샤워하고 싶다, 이거 진짜 한계인데? 이러고 머리에 반응이 별로 없어. 몸이 적응했나 봐요. 너무 신기해요. 샤워실. 샤워실 되게 넓은데 헤어 드라이기. 사실 수영장보다 헬스장이 더 오기가 편하긴 해. 헬스장은 진짜 많거든요. 헬스 마치고 이제 단백질 보충하려고 약간 샤슬릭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강남치킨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단백질 보충해야지. 아, 나 오늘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김밥까지 튀기고 다 튀겨놨는데 여기. 저 가운데 미역줄기 맞지? 맥주도 마시고 싶지만 오늘도 한 7시간 운전해야 되는데 이미 늦었어요. 케데헌이랑 로제, 아파트, 제니, 케이팝 완전 유명해졌잖아요. 영화도 그렇고 한강 소설도 그렇고 한국이라면 요즘 다 난리가 나기 때문에 여행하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건 가서 하는 거야? 이거 한국 스타일.
Да? Здесь
주주주. 근데 이게 10,000원이에요, 여러분. 근데 닭에다가 소금을 간을 많이 하나 봐. 닭이 좀 짜네. 먹다 보니 괜찮아지네. 소스를 그냥 붓으로 바르기만 하나 봐. 소스를 아예 들이부어야지. 한국에는 쉽지 않아. 그래도 얼마 만에 먹는 치킨이니. 제가 지금 멈춘 악토베라는 지역이 되게 러시아랑 가까워졌거든요. 그래서 날씨도 너무 쌀쌀하고 곳곳에 좀 봤을 때 이제 사람들의 얼굴이 좀 바뀌었어요. 좀 더 러시아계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사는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도 인구가 한 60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치킨 프랜차이즈도 있나 봐요. 뭐라 뭐라 말은 많았지만 다 먹어버린 현실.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한 600km 가야 되는데 오늘은 다 못 갈 것 같아요. 추워졌는데 햇빛은 너무 강해. 옷 갈아입고 출발합니다. 아니 하루에도 옷을 몇 번을 바꾸는 거지? 옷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갑자기 또 더워질 수도 있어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Нет, не нужно.
몽골에서 진짜 어디 한번 가려면 1000km, 600km 이랬는데 카자흐스탄은 한 1500km를 기본으로 잡아야 되는 것 같아. 물론 저는 나눠서 달렸지만 필요한 거 있어서 뭐 좀 샀더니 벌써 10시가 됐어요. 입맛이 떨어져 버리네. 근데 운전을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제가 이렇게 달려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목적지에서 만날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제가 목적지까지 다 도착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캠핑카 생활을 한 이후부터 저는 이제 물을 최대한 아껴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화장을 지우는 클렌징 워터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그냥 쓱쓱 닦고 자면 끝이라서 화장실 어디 갈 필요가 없고 그냥 여기 뒤에서 바로 양치하고 자면 되니까 씻고 잠자는 루틴이 너무 편해졌어요. 약간 너무 긍정적인가? 그 씻는 과정이 나는 귀찮았던 것 같아, 옛날에. 얼마나 편해. 캠핑카에 살 때 더 잘 씻고 딱 하루 끝나고 이렇게 씻을 때 씻는 건 아니고 사실 닦고 자는 건데 이렇게 닦고 잘 때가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힐링이 돼요. 집에서 살 때는 뭔가 편하니까 뭐 많은 게 있잖아요. 근데 선택지가 별로 없어지니까 단순하게 뭔가 일들이 다 짜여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편하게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막 뭐 바르는 것도 여러 가지 쓰고 그랬을 때도 있는데 사실 그런 거 안 한 지는 너무 오래됐고 딱 두 개만 바르고 그냥 자면 끝. 그게 너무 좋아. 머리 대면 그냥 바로 자는 거야. 그냥 이 캠핑카 생활은 생활이 단순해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뭘 많이 못해. 복잡해지기 때문에. 뭘 사지도 못하고. 이제 여름이 거의 다 지나가지고 제가 옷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올 여름에 안 입은 옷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와, 옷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가져왔지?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가져왔지? 근데 솔직히 여행하시는 분들이 제 캠핑카 안에 보면은 옷도 그렇고 짐이 별로 없다고 해요. 진짜 캠핑카 여행에는 뭐가 별로 필요 없어요. 점점 그걸 깨닫는 게 이 여행이에요. 진짜 계속 가벼워져야 돼. 내 옷 줄 사람 있으면 지금 다 좀 주고 싶어. 낮에는 진짜 뜨거운 햇살을 받으며 운전하면서 이제 오리털을 덮고 자요. Good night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진짜 꿀잠이다 진짜.
Welcome Kazakhstan.
Thank you.
Korea, my love Korea.
<laughs> I love Kazakhstan.
Seoul. Good.
Thank you.
아스만. 여기 사람들 분위기가 인사하시는 분들이 진짜 20명도 넘었거든요, 지금까지. 막 손하트를 엄청 많이 해줘요. 이거가 한국 거라는 거를 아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막 계속 해주는 거야, 사람들이. 여자고 남자고 상관없이 막 창문 열어서 Welcome to Kazakhstan 이걸 진짜 많이 해주세요. 중앙아시아 여행하면서 Welcome to Uzbekistan도 엄청 많이 들었고 너무 재밌어요. 막 크락션 일부러 좀 올려가지고 나보고 다 해주고 <laughs> 너무 사람들 귀여워. 어쨌든 중앙아시아 여행 이제 진짜 막바지입니다.
Bye bye. Пока-пока.
조수석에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제 친구랑 같이 카자흐스탄의 마지막 여행지인 망기스타우 주로 가고 있습니다.